이 그림 좀 보세요.
네.
어때요? 느낌 좀 얘기해 봐 주세요.
뭐 여자 모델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예, 역시 남자는 몸만 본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배정원TV의 배정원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지금 보셨죠? 이 그림 가지고 얘기할 거예요. 이 그림은 앙리 제르벡스가 그린 롤라라는 그림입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몸이 참 아름답죠? 이 롤라는요, 롤라라는 그림을 전 처음 봤을 때 정말 사실은 깜짝 놀랐어요. 감독님하고 똑같이 이 여자가 너무 예뻐서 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그걸 봤을 때는 아, 오르가즘을 느끼고 지쳐 떨어져서 잠에 빠진 그런 여자구나, 행복한 그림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보니까 좀 많이 다른 거예요. 롤라는 이거는 모델이 있었던 게 아니고요. 이 그림의 모델이 된 건 책이었어요. 소설책. 알프레드 드 미세라는 사람이 쓴 아주 통속소설이죠. 롤라를 읽고 요 대목의 그림, 그 장면에 굉장히 인상 깊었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그림으로 그렸던 거죠. 그런데 이 롤라는 여자가 아니라 남자 이름이에요. 남자가 롤라고 여자는 마리온입니다. 그림을 한번 쭉 보시면 여자가 잠에 취해 있죠. 그렇죠? 그리고 일어나서 여자를 바라보고 있는 남자가 한편에 서 있어요. 근데 남자하고 무관하게 여자는 정말 그냥 무심하게 잠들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냉랭한 느낌도 들고 약간 뻔뻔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굉장히 몸매는 매혹적이고요. 이 살결의 톤이라든지 핑크빛 그 유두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왜 가슴을 설레게 하는 아주 아름다운 여자예요. 옆에는 그 어젯밤에 그 폭풍 같았던 그 뜨거운 관계를 치르는 순간들을 보여주는 것처럼 굉장히 급하게 막 벗어서 이렇게 탁탁 걸쳐놓은 그 화려한 드레스가 있고요. 그리고 선반에는 이 여자가 그 착용했을 뭐 팔찌, 목걸이, 뭐 반지 막 이런 화려한 장신구들이 옆에 놓여 있습니다. 이 여자의 쪽은 환한 하얀색이라고 하면 남자가 있는 쪽은 약간 어둡고 캄캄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그 창문에는 약간 분홍기가 도는 하늘이 보여요. 그걸 보면 새벽인 거죠. 아침이 오고 있는 중이에요. 이 스카이라인을 보면 파리입니다. 이 남자는, 롤라는 그 창가에 그렇게 새벽같이 일어나서 옷을 다 챙겨 입고, 그리고 자기하고 그 뜨거운 그 섹스를 나눴던 여자가 무심하게 팔다리를 이렇게 늘어뜨리고 침대에서 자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 표정은 굉장히 어두워요. 그렇죠? 행복한 표정, 사랑스러운 표정이 아니고 굉장히 후회 혹은 회한, 자괴감 뭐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 표정이라는 거예요. 이 롤라는 아름다운 고급 매춘부, 파리의 아주 고급 매춘부 그 마리온한테 반했어요. 그래서 이 마리온하고 사랑을 한번 나눠보기 위해서 자기가 있던 온 재산을 다 탕진을 했어요. 마리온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커다란 꽃다발, 아름다운 옷, 뭐 멋진 그 화려한 목걸이 이런 것들을 계속 선물을 하면서 그 마리온의 마음을 얻으려고 애를 썼죠. 그래서 드디어 그날 그 마리온하고 하루를 잔 겁니다. 그 자고 나서는 굉장히 좀 허망해진 것 같아요. 내가 이것을 위해서 이 모든 걸 다 쏟아부었나? 이런 생각인 거죠. 이 성관계가 별로 행복감을 높여주기보다는 오히려 나의 어떤 나를 더 비참하게 만드는 그런 성관계였던 거죠. 이 롤라는 이 하룻밤 정사를 하고 나서 이런 표정으로 있다가 그날 독약을 먹고 마리온의 품에 안겨서 죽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죽어간 비극적인, 통속적인 그런 소설이죠. 박인환 씨의 시에 보면 목모와 숙녀에서도 인생은 왜 삼류 잡지의 표지처럼 통속하거늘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정말 통속적이고 비극적인 소설의 주인공입니다. 어떨 때 보면 인생이란 소설보다도 더 통속적인 것 같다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근데 이 그림을 제르벡스가 그려서 다른 두 작품하고 같이 출품을 했어요. 파리의 어떤 큰 전시회에 했는데 너무 저급하다라는 평가를 받아서 걸리지를 못합니다. 그러자 이 제르벡스는 이 그림을 그 한 가구점의 쇼윈도우에 전시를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3달을 전시를 했는데 사람들이 이 그림에 입소문이 막 나기 시작하면서 그 앞에 줄을 서갖고 그래갖고 아주 유명해진 그런 그림입니다. 이 그림이 왠지 씁쓸하고 냉랭한 뻔뻔스러운 그런 느낌을 받는 이유는 그것이 사랑을 가진 어떤 호감을 가진 그런 섹스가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물론 롤라는 마리온을 굉장히 흠모했지만 마리온은 롤라에게 그럴 마음이 이만큼도 없었던 거죠. 이 성매매, 그러니까 돈을 주고 왜 어떤 사람을 사서 사랑을 나누는 얘기는 나중에 조금 더 하겠지만요. 제가 어제 읽은 책 중에 그런 대목이 생각이 나요. 어떤 젊은 좀 뚱뚱하고 못생긴 남자인데 자기는 연애는 한 번도 못 해본 거예요. 연애는 못 해봤고, 그런데 어느 날 그 옆에 있는 친구가 돈만 있으면 여자를 살 수도 있고 손도 만질 수 있고 같이 잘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돈이 있으면 가능한 관계인데 마음과 사랑이 있으면 안 되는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회한이 느껴졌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뭐 이거는 뭐 조금 다른 얘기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이 왜 돈으로 사람의 마음을 살 수도 없고, 그리고 그 성관계를 할 때 그런 마음이 담기지 않은, 정말 영혼이 담기지 않은 사람과 내 몸을 나누는 것이 나의 그 정말 행복감에 도움이 될까? 이거는 좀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오르가슴을 느끼고 멋있는 섹스를 했겠지만 그냥 마리오는 상대 남자가 자든 안 자든 내 옆에 있든 안 있든 상관없이 그냥 뻔뻔스럽게 매일 늘 하던 대로 그냥 한 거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 그 PD님은 이 그림이 굉장히 매혹적이다, 굉장히 왜 에로틱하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이 그림을 제가 그때 이제 이 칼럼을 막 쓰기 시작하면서 그때 제가 영국에 있었는데 영국의 한 사람이 그 학회에서 이제 제가 이거를 이렇게 좀 그 그림을 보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어떤 남자가 이렇게 뒤로 이렇게 와갖고 그 그림을 보더니 한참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느낌이 어떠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기분이 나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기분이 나빠요? 이렇게 여자 몸이 예쁜데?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 여자의 표정이 너무 뻔뻔하고, 그리고 왜 그 남자에 대한 배려는 조금 일도 없는 이런 그걸 보면서 아마 이 남자도 one night stand라는 걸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우리보다 훨씬 더 우리 PD님은 아마 그런 환경에 그 노출이 안 되어서 잘 모르는 거겠지만 그분들은 그런 어떤 그 연애 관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보다는 훨씬 더 이해가 좀 깊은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나는 이 그림 되게 마음에 안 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보고, 아, 이 그림을 통해서도 우리는 이렇게 느낌을 받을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던 거죠. 사실 저는 그 그림을 처음 봤을 때 이 여자는 오르가즘을 느끼고 이렇게 정말 너무 행복감에 빠져서 숙면을 취하고 있구나, 널브러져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영국 남자의 표정 별로 좋아지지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사람이 그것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걸 듣고 저도 사실은 그림을 다시 본 거예요. 그 여자의 얼굴에 담긴 굉장히 무심함, 그런 무표정, 남자의 그 어떤 회한에 잠긴 그런 얼굴들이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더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컬럼의 방향이 바뀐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오르가즘에 대해서 쓰려고 했다가 지금은 왜 마음이 담기지 않은 섹스가 주는 어떤 허전함, 그리고 왜 내가 굉장히 비참해지는 좀 그런 느낌에 대해서 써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그런 그림입니다. 어색한 이유는 그걸 거예요. 오르가즘을 느끼고 우리가 어떤 사람과 사랑하는 마음, 적어도 좋아하는 마음을 가지고 섹스를 하면 끝난 후에 그 사람의 손을 잡기도 하고 손가락을 만지작거리기도 하고 그 사람의 가슴을 쓰다듬기도 하고 이마를 쓰다듬어 주기도 하고 혹은 이마에 뽀뽀를 하기도 하고 그 사람의 벗은 어깨에 뽀뽀를 하기도 하면서 이렇게 왜 여운을 즐기잖아요. 사랑이 남은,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한 감사, 그 사람에 대한 나의 마음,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데 이 그림에는 그런 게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one night stand를 보여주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남자들이 특히 이제 요즘은 여자도 남자도 one night stand를 굉장히 많이 하고, 예전에는 one night stand가 굉장히 문란한 어떤 그 현상을 얘기하는 거에 하나였다면 요즘은 one night stand에서 만나서 결혼하는 경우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꼭 섹스에서 사랑으로 가든 사랑에서 섹스로 가든 그것에 대해서 시비를 걸 생각은 전혀 없지만, 그래도 왜 마음이 담긴 섹스가 아니면 이렇게 왜 좀 허무하고 내가 왜 했지? 이런 느낌. 남자는 실제로 사랑하는 여자하고 섹스를 했어도 사정하고 나면 약간 그런 후회감이 든다라는 얘기를 듣기도 했어요. 어쨌든 섹스는 몸만의 만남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림을 통해서 정말 몸만 섹스는 만나는 게 아니라 그 몸에 담긴, 그러니까 몸은 사실 육체와 정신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몸에 담긴 정신끼리 만나고 영혼끼리 만나고 마음끼리 만날 때 그 섹스가 정말 진정한 교감을 이룰 수 있는 소통이 되는 그런 한 대화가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사랑도 마음도 영혼도 없는 하룻밤의 그림을 보여드렸어요.
배우자하고라도 마음이 담기지 않은 섹스를 하면 내가 굉장히 비참하고 비루해진다고 해요. 남자분들, 특히 이제 남자분들이 많이 그런 왜 술집이나 이런 데서 그런 그 상대를 만날 때가 많잖아요. 그러면 돈을 주면 그 사람의 손도 만질 수 있고 몸도 만질 수 있고, 혹은 그 사람의 좀 이렇게 호감을 사기 위해서 어떤 선물을 할 수도 있지만, 그리고 나서 오는 결과로 이런 어떤 섹스를 가지게 된 후에 내 느낌에 대해서 조금 더 한번 들여다보면 이 롤라의 표정과 나의 표정은 닮아 있지 않을까요?